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무엘상 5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크게 패배를 합니다. 그 패배로 인하여서 여호와의 궤를 빼앗기게 되어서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너무너무 기뻐서 이스라엘의 신보다도 우리가 섬기는 이 다곤의 신이 더 크다라고 저들은 너무 기뻐하고, 그래서 여호와의 그 궤를 자기들이 섬기는 다곤이라고 하는 신전 안에 두었습니다. 그 다음 날 보니까 이 다곤 신이 쓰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 앞에 얼굴이 땅에 대어 엎드려 이렇게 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놀라서 다시 그 다곤 신을 다시 제자리로 옮겨 놓았습니다. 그 다음 날 보니까 그 다곤의 신의 머리가 떨어지고 두 손목이 끊어지고 그냥 그 전체가 다 쓰러져 넘어져 있었습니다. 비로소 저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두려워서 하나님의 궤를 두렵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그 하나님의 궤를 다른 성읍으로 옮겨 두었습니다. 다른 성읍으로 옮겨 두었더니 그 성읍 전체의 사람들에게 독한 종기의 재앙이 일어나서 온몸에 이 독병이 생겨서 사람들이 너무너무 고통하고 그러한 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성읍들이 그 이유를 하나님의 궤를 이곳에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이 진노해서 그렇다고 하고, 그 하나님의 궤, 여호와의 궤를 속히 이곳에서 옮기라고 하지요. 그래서 저들이 그 여호와의 궤를 또 다른 성읍으로 옮깁니다. 다른 성읍으로 옮기니까 그 성읍에도 똑같이 무서운 환난이 일어나고 독한 종기로 사람들이 죽어가는 엄청난 그 두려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성읍의 사람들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궤를 두려워서 빨리 이곳을 떠나게 하라고, 재앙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 죽겠다고 그렇게 했죠. 그래서 또 다른 곳으로 또 옮겼어요. 또 옮기니까 그 성읍에는 더 큰 사망의 환난이 있어서 독한 종기로 그 사람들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들이 이것은 여호와의 진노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재앙을 당하니까 이 여호와의 궤를 본국으로 이스라엘로 우리가 돌려주자, 그렇게 결정을 해서 돌려주게 되죠. 그것이 바로 5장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하나님이 다 하셨죠. 이스라엘 군인들이 와서 싸워서 빼앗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궤를 철저하게 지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그 여호와의 궤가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온 것이죠. 하나님에게는 여호와의 궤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 궤 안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직접 하나님이 두 돌비에 쓰신 십계명, 그 두 돌비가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은 하나님의 증거가 보인다. 하나님이 확실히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 계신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친히 계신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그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증거에는 하나님에게 아주 귀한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너무 거룩하고 귀한 것이죠. 또 그곳에는 또 아론의 마른 막대기가 하루 밤 사이로 우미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를 맺은 그 지팡이가 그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마른 막대기 이미 생명이 없고 바싹 마른 막대기가 거기에서 살구 열매까지도 맺었던 것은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할 수 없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것이 또 하나님의 증거란 말입니다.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 그것이 거기에 지팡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저들의 조상이 광야에서 40년간 살 때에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먹을 양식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그 만나는 그날 거두어서 그날 먹고 그 다음에 다 치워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루 지나면은 썩어서 벌레가 생기기 때문에. 왜? 그 다음날 또 하나님이 또 새로운 만나를 또 주시기 때문에 그러한 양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삶에 이렇게 먹이고 너의 삶에 내가 이렇게 챙겨주는 살아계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증거를 간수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두어서 그 증거궤 안에 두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증거궤 안에 있는 항아리에 담은 그 만나는 벌레가 생기지 아니하고 40년간 썩지 아니하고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관리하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간수하시지 아니하시면은 그것은 하루도 지나지도 못하는 썩어지는 부패하는 그러한 양식인데, 하나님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지켜주시는 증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호와의 궤, 증거궤, 하나님의 증거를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것을 하나님이 주셨거든요. 그것을 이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블레셋이 빼앗아 갔으므로 하나님이 그것을 찾으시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이 찾으시죠. 그 여호와의 궤는 하나님의 것이죠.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죠. 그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계시다고 하는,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손으로 만질 수 있도록 하는 증거였어요. 그것은 오늘날 없습니다. 없어요. 하나님이 없애버렸어요. 그러면 오늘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증거를 주셨거든요. 증거궤를 주셨어요. 어디 있느냐 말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눈으로 볼 수 있는 확실하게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증거, 눈으로 볼 수 있고 귀로 들을 수 있고 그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 그 사람, 그 사람을 만나면은 하나님의 증거가 나타납니다. 성령이 계시는 사람, 주님의 영이 계시는 사람. 전에는 증거궤, 증거로 있지만 실제 이제는 하나님이 실제로 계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성도죠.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이 죄악된 세상에 여호와의 증인으로 두셨어요. 그때는 증거궤, 물질로 두셨지만 오늘날은 영원히 존재하는 영적인 존재, 그 사람을 증인으로 만들어 두셨어요. 그 사람을 만나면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오늘 이 죄 많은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증거궤, 증인을 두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자들에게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친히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두 돌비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는 그 두 돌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귀한 것이죠. 하나님이 바로 계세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 성령, 거룩한 영이 친히 계시는 사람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우리가 이 죄 많은 이 세상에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죄의 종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거기에 빠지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항아리에 담아져 있는 만나가 40년간 지나도 부패하지 아니하도록 계속 하나님이 관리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들이 이 죄악된 세상에 보고 듣고 하는 이러한 곳에서 우리가 이 죄에 빠지지 아니하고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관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계시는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대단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소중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이 세상에, 이 죄 많은 세상에 우리를 증인으로, 여호와의 증거궤로 우리를 두셨다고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생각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오늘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이 드러나고, 이렇게 어제나 오늘도 이 사람을 만나면은, 이 증거인을 만나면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는 사람을 오늘 또 이 세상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소중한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바르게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겨서 블레셋 진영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찾으셨잖아요. 이 죄 많은 세상에, 이 사탄이 역사하고 있는 세상에 하나님이 여호와의 궤가 되는, 여호와의 증인이 되는 하나님의 신이 계시는 사람을 철저하게 지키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사야서 49장 5절에 보시면 너희는 나에게 존귀한 자라 그랬습니다. 믿으셔야 됩니다. 너희는 나에게 존귀한 자다. 아주 귀한 자다. 내가 이 세상에 너를 둔 것은 나의 증인으로 두었다고. 세상 사람들이 너를 보고 나를 만날 수 있도록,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볼 수 있도록, 내가 너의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들을 수 있도록 내가 이 세상에 두었다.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우리를 이 세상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자기의 사명을 하나님 앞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전부 자기 중심으로 살잖아요. 나의 만족을 찾고 나의 기쁨을 찾고 내가 성공하기를 원하고 내 소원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이것은 전부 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죄에 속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뜻이 있어서 우리가 아직까지 천국에 안 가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증인으로, 여호와의 증거로 우리를 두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에게 아주 존귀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너무너무 귀한 자임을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철저하게 이 세상에, 이 죄 많은 세상에서 나를 철저하게 지켜주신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시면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은 내 증인이 되리라. 예. 하나님의 신이 살아계시는 사람은 증인이란 말입니다. 구약의 여호와의 궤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지키시지 아니하신다면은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먹었던 만나, 하나님이 지키시지 아니하시면은 하루도 지나지 못하고 벌레가 생겨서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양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여호와의 궤 안에 있는 만나는 썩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주셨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가장 부패하기 쉬운 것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음이라 그랬어요. 마음이 가장 쉽게 부패합니다. 여름에 생선보다도 더 쉽게 부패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인데 죄의 부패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그대로 썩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요. 우리가 지금 믿음 생활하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를 지키시고 계시다는 증거요. 내 가슴이 살아서 하나님을 믿고 싶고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는 소원이 일어나고 이러한 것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란 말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서 자기 자신을 부정하게 하지 않도록 주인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정신을 차려서 여호와의 증인으로서 여호와의 증거궤로서 나 자신을 거룩하게 잘 지키셔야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